한글날을 맞이해 서초구에서는 외국인들이 우리말 솜씨를 뽐냈습니다. 훈민정음 쓰기 그리고 한글 오엑스 퀴즈가 마련됐는데요. 외국인들의 한국어 실력은 어떨까요? 엄종규 기자입니다.
서초구의 한 외국인 한국어 교실입니다. 붓을 들고 무언가를 써내려가고 있는 수강생들. 한글 창제의 이유와 의미를 담은 훈민정음 언해본입니다. 정성을 담은 글자 하나하나에 우리말에 대한 관심도 깊어집니다.
어려웠지만 어, 영어에 비해서 달라서 어, 너무 재미있었어요. 훈민정음 is interesting to me because I I know that it's the only alphabet to be freshly created in the world.
한국 드라마에서 아, 세종대왕님이 어떻게 한국어를 만들으셨단지 아, 봤어요. 살고 있으니까 한국말 알아야 돼요.
우리말 퀴즈도 또 다른 재미, 정답이 공개될 때마다 이곳저곳에서 탄성과 환호가 이어집니다. 한글날을 맞아 서래 글로벌 빌리지 센터가 마련한 특별한 행사, 서래마을에 사는 외국인들에게 우리의 언어와 문화를 알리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외국분들이 와서 적응하면서 한국어를 배우는 그 자세가 너무 대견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그 행위가 세계적으로 전파돼서 그 한글, 한글 말, 말이 어, 더 이렇게 인기, 인기수도 높아지고 그리고 세계적으로 알려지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마다의 이유로 한국에 뿌리내린 외국인들, 한글에 대한 관심은 우리 못지않습니다. 씨앤앰뉴스 엄종규입니다.